내가 모르는 여자 팬티가 제 빨래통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미국 뉴욕 유학 시절에 제가 연극이랑 뮤지컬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오프 브로드웨이의 라마마 극장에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어요. 햄릿이라는 연극의 레어티스 역할을 맡아서 몇 개월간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주연이셨던 배우분이 굉장히 몸이 좋으신 남성미가 펄펄 나는 분이셨거든요. 어느 날 연습을 하다가 다운타운에 있는 어떠한 바에 들어가서 한 잔을 하고 계셨는데 여성분이 다가와서 같이 마시자 라고 해서 같이 마시게 되었는데, 그 여성분이 다이렉트로 어, 오늘 밤 같이 있을래? 한 번은 제가 영어 학원에서 어학연수를 하는데 영어 강사 선생님이랑 공감대가 잘 맞다 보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 친해지게 되었고, 어느 날 그 영어 선생님이 이 정도 친해지면 맥주 한 잔 사줄게, 나가자 라고 보통 말하지 않아? 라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우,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당당하고 직접적이고 저돌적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었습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에는 아파트 내부에 빨래방이 있는데 쿼터 네 개, 일부를 넣게 되면 빨래가 돌아가요. 저는 혼자 미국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빨래를 하는 시간은 항상 정해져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제가 빨래를 하는 시간에 누군가가 빨래를 같이 시작하는 거예요. 세탁은 동시에 할 수 있는데 건조는 한 명이 하고 나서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저는 제가 정해놓은 시간대에 빨래를 끝내고 건조까지 끝내야 마음이 편안하고 외출을 하던 집에서 쉬던 할 수 있는데 한 명이 같이 해버리니까 스케줄이 어긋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주에는 아침 일곱 시로 땡겼어요. 근데 그 다음 주에 아침 일곱 시에 또 어떤 사람이 저와 같이 빨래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다음날 아침 여덟 시로 바꿔봤는데 또 그 다음 주에 따라오고 이런 식의 반복 현상이 있었는데, 어느 날은 제가 빨래를 하고 건조기를 다 돌리고 나서 내 빨래를 꺼내고 집으로 왔는데 내가 모르는 여자 팬티가 제 빨래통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팬티를 보면 누가 봐도 티팬티인데 여자의 중요 부위에 색깔이 좀 변조되어서 많이 입은 팬티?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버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다시 건조기 속에 던져놓고 집으로 왔었어요. 이거는 뭐 우연히 누군가가 잘못 넣어가지고 내 빨래통 속에 들어있었겠지 라는 식으로 넘겼는데, 그 다음 주에 또 팬티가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새 팬티인데 레이스가 달린 여자 팬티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내 빨래통에 속옷을 넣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이후에 제가 월마트에 장을 보러 이렇게 나가는데 어떤 한 여성분이 집 앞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모습으로 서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까 아기를 안고 이렇게 달래면서 저를 보고 웃으시면서 인사를 해주시더라고요. 직감적으로 이 사람이다. 왜냐면 그 눈빛과 미소가 주민한테 보내는 그런 미소가 아니었어요. 흑심을 품은 그런 미소였거든요. 미국에 사는 어떤 형한테 물어봤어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 도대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 그거 너 꼬시려고 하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빨래통에 자신의 팬티를 넣는 거는 오늘 밤 어때? 라는 식의 의미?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실제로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남자, 여자를 꼬실 수도 있구나 생각하게 되었고 제가 직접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대학생활 시절에 제가 살던 기숙사가 투룸의 가정집 형태였어요. 제가 있는 방이 저와 저의 룸메이트가 쓰는 방이었고 또 다른 방이 흑인 남자애와 백인 남자애가 쓰는 방이었어요. 어느 날은 이 흑인 친구가 여자친구와 이제 헤어지려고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헤어지는데 그 여자친구가 기숙사에 찾아온대요. 백인 친구와 쓰는 방에 그 여자친구와 함께 잘 수 없으니까 그 백인 친구한테 그 방을 쓰라고 하고 거실에 텐트를 쳐가지고 같이 잠을 잤어요. 근데 모두가 잠을 자는 그 시간에 이 텐트는 굉장히 격렬하게 움직이면서 소리가 화끈하게 났었어요. 이별 성관계라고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열렬한 사랑을 하고 그 둘은 헤어지더라고요. 그 이후 며칠 안 돼서 이 흑인 남자애가 어떤 백인 여자애를 자기 방으로 끌고 왔어요. 그래서 뭐 새로운 여자친구가 생겼나 생각을 하면서 그냥 방에서 과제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엄청나게 격렬한 사운드가 들리는 거예요, 옆방에서. 그 당시에는 좀 벌건 대낮이었고, 쉿, 야 잠깐만 조용해봐 하고 소리를 들었는데 이거는 남자애가 굉장히 열심히 움직이는, 저는 이제 미국에서 대학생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일이 좀 비일비재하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서 문화 충격을 받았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둘이 나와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저희한테 인사를 하더라고요. 어, 내 새로운 여자친구야, 이런 식으로 좀 민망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파티에 초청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직장 동료가 결혼식을 진행하게 되어서 하객으로 참여하고 뒤풀이도 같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직장 동료가 저한테 술을 마시라고 어떤 잔에다가 와인을 따라가지고 줬던 적이 있어요. 저는 술을 잘하는 편이 아닌데 직장 동료들이 원샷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와인을 원샷하고 내려놨어요. 근데 그 순간 필름이 끊기고 쓰러져가지고 일어나질 못하고, 기억나는 거는 제가 토를 몇 번 하고 직장 동료의 집에서 잤던 기억이 있는데, 어느 날 직장 동료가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 술 안에 약을 탔다. 미안하다. 코카인 계통의 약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저의 몸에 이상은 없었고, 그 계기를 통해서 남이 주는 술은 받아 먹으면 안 되겠다라는 걸 직접 몸으로 깨달았던 경우인데, 미국 파티에 초청이 되면 남이 주는 술, 남이 주는 잔은 절대로 받으면 안 되는 그런 문화가 베이스에 깔려 있습니다. 미국 파티에 초청돼서 갔을 때는 내가 맥주를 사서 직접 가던가, 나의 술 이런 것들을 직접 가지고 가서 내 잔에 따라 먹는다든지, 내가 가져온 술을 직접 마시는 문화를 인지하고 가야 되는데, 내 술잔은 쉽게 아무데나 놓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내가 술잔을 여기다 따라 놓고 다른 행동을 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뭔가를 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내 술잔은 가지고 있어야 되고, 누군가 뭘 타지 못하게 막고 있다던가 아니면 병으로 돼서 뚜껑을 닫고 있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미국에서 살다 보니 생겼던 이런저런 당황스러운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미국은 확실히 개방적이구나 라는 것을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